여름 고사리 어때요?
상태 괜찮네요.
여름 고사리 괜찮아요?
네.
이 한여름에도 그냥 고사리를
꺾을 수가 있네요. 오.
꺾어도 되겠네요.
네. 근데 이렇게 고사리가. 여기도 있고.
나무는 그냥 고사리는 우거지고
네, 생각보다 있네요.
생각보다. 근데 좀 부드러워요? 괜찮아요?
네, 부드러운데요.
그래.
여기도 있고. 생각보다.
그래. 한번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꺾어줘야 되겠네.
네, 없을 줄 알았더니 부드러운데요.
예. 그래.
이쪽은 다 되네. 여기도 있다. 괜찮아, 괜찮아.
오, 큰 거네.
응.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한번.
안 되네.
고사리가 엄청 컸네, 이게.
엄청 컸네. 여기는 안 나와, 여기인데?
안 꺾어줬더니 다 커가지고.
응. 여기도 있다. 신기하다. 요 계절에 이제 고사리가 올라온다니.
자, 올라가 볼까요?
네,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하나씩 있어서.
고사리가 여름이니까요.
꼭
그래, 쑥쑥 자라가지고.
응. 하나씩 하나씩 있어서.
예.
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양쪽으로,
고사리 아주 그냥, 고사리 밭에 고사리 묻혔네, 묻혔어.
미쳤네요, 진짜.
고사리가 이게 땅이 거름비니까 쑥쑥 자랐네, 아주.
양쪽으로. 응. 저 밑에도 있는데?
고사리가 커가지고 엄청 우거졌네.
오, 오. 여기도 있고,
고사리 어때요? 좀 부드러워요?
네, 생각했던 것보다 여름이라 뻗을 것 같았는데 부드러워요. 막 올라온 애들. 오, 너무, 너무 저기다. 오, 간혹 간혹 그래도 이상 올라왔어.
날이 더우니까 그냥 제주도 고사리처럼 쑥쑥 자랐나봐, 이게.
키는 엄청 큰데 길을 찾자, 길을 찾자, 길을 찾자.
날씨가 더우니까. 길을 이걸, 못 찾고 있고 고사리 밭에 지금 묻힌, 길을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쵸. 어머, 되게 부드러운. 부드러운, 부드러운.
부드러워요? 아,
여기도 한번 살펴보고. 어머머, 여기도 있어. 근데 이건 좀 살이 쪄야 될 것 같아.
그래요?
내년 되면 살이 붙을 것 같아.
이쪽에는 지금 좀 키우고 있는 곳이라 종골을 갖다 심어서,
응. 내년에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내년에.
네.
그래도 고사리가 많이 퍼졌어요.
네, 엄청나네요.
고사리가 잘 퍼져요. 고사리가. 번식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자, 바람 따라 고사리 꺾으러 가보자, 가보자. 오!
예.
여기 통통이 하나 발견.
이거.
이건 너무 애기죠? 꺾이는 좀 놔두죠.
좀 놔둬도 되죠.
올라오게.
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신기하다. 아, 이런 자연사를 같네요. 오, 오호, 손맛.
손맛 좋아요?
네, 빡 소리가 나네. 여기도 있고. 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많네, 이것들이.
그동안 고사리 너무 소홀히 했던 거 아니에요?
예, 아니, 저기 될까봐 그만해야 될 것 같아서 안 했더니, 예, 얘들이 생각보다 있네요.
뻗실까봐. 여름이 부드러워요.
예. 또 한 번, 이거는 조금 없을 것 같고.
이런 거 너무 억세죠.
이런 건 좀, 예, 펴가지고.
예, 이런 건 좀 억세죠.
예, 이거는 조금 없앨 것 같아서 그냥 두고, 내년을 기약해요.
더 키워도 되니까요.
네.
굳이 다 꺾지는 않아도,
네. 이런 것들은 꺾어야죠. 이런 것들은,
이런 거 꺾어줘야죠.
통통하고, 이것도 좀 꺾어주고, 이것도,
이건 꺾는 김에 많이 꺾어서, 예, 꺾어서 좀 말리죠, 뭐.
근데 진짜 신기하다, 세상에. 이렇게도 이 계절에 이때도 난다는 게.
고사리 이거 더 딱 이게 고사리 이파리를 다 베주고 싶네. 이게 확 이걸.
응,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어? 확 베어버릴까요, 이거?
가을, 좀 더 이따 가을쯤에 베어볼까요?
그렇다.
응. 그때도 계속 꺾었으면 좀 이왕 꺾었을 것 같다.
그럼 고사리 순이 이렇게 막
이거는 그냥 이것도 안 주고 안 줘서.
너무 커가지고.
네. 이런 것들은 될 것 같은데. 응.
네.
이런 거. 응. 똑 소리 나잖아. 손맛이, 오! 이건 얘는 괜찮아요. 오! 손이 똑 소리 나잖아.
손맛이 있죠?
응.
고사리 꺾는 손맛.
네.
네.
좀 못생 것들이 안 끊어지거든요.
아, 이제 부드럽게 잘 꺾어진다는 거죠. 예?
네. 그걸로 부드럽고 억센 거를 판단을 하겠지. 오, 이거 봐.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위에를 꺾어요. 오, 웬일이야. 잠깐만요. 꺾으면서 갈게요. 여기도 있고요. 이것도 놔둬야 돼. 너무 어려요.
너무 어려서?
응, 너무 어린 것들은.
어린 거 놔두죠.
네, 내년에 봐야 돼요.
좀 더 놔둬도 돼요? 꼭 다 꺾지
이거는 꺾어도 될 것 같아요.
다 꺾지 않아도. 아, 농장 안쪽에만 해봤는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번식력이 좋아가지고 바깥쪽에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바깥쪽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오, 있다, 있어. <gasps> 이거 이게 저기들이 없어서 눈에 확 띄네.
지금 풀도 없고.
근데 이거 먹었네요, 누가. 어머, 다 먹었네, 이것들이. 눈에 여기는 진짜 잘 보여요. 그 저기들이 없어가지고.
풀도 없고.
네. 어머. 웬일? 웬일?
여기도 상당히 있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이거 다 꺾어줘야죠, 이제.
네. 어머. 많다. 길거리도 많다. 와, 신기하네.
순식간에 좀 했네요.
네.
네. 자, 여름 고사리 꺾기 이 정도로 해서.
네, 그래서 이걸로는 나물 하기는 그러니까 육개장을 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이거, 딱 한 주먹 했네요.
삶아가지고, 예, 육개장용이네요. 딱.
네.